제 인생은 황태풍을 만나기 전과 후로 나뉩니다. 아프던 관절이 태풍의 꺾기 한 번으로 나았어요.
바빠? 집구석에서 노는 사람이 뭐가 바빠? 또 그놈의 인기 투표하냐? 나이 60 먹고 안 부끄럽냐? 어? 50만 원? 야, 박미자, 너 지금 내 카드로 뭐 가졌어?
저 짠돌이 영감이 50만 원을 받으니 이제 전 죽었습니다.
사인에 디너쇼 평화조약이야. 당신이 티켓값 50만 원 인정해주는 대신 당신이 좋아하는 사골곰국 10번 끓여줄게.
<laughs> 야, 그게 잠기겠냐? 등판이 터지려고 한다, 터지려고 해.
조금만, 조금만 더. 배야 들어가라. 제발. 쪽팔린 게 문제야? 5만 원짜리 야광봉이라고. 내 영혼이라고.
아우, 진짜 내가 전생에 무슨 죄를 지어서.
이게 웬 개망신이야.
사랑은 태풍처럼 휘몰아치고 으라차차.
어머 세상에. 저 영감탱이 지금 뭐 하는 거야. <laughs>
대한민국 62세 주부 박미자. 남들은 손주 볼 나이에 주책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모르는 소리. 제 인생은 황태풍님을 영접하기 전과 후로 나뉩니다. 쑤시던 관절도 태풍님 꺾기 한 방이면 싹 낫는다니까요.
아유, 우리 태풍님 오늘따라 턱선이 패일 것 같네. 내 새끼 밥은 먹고 다니나 몰라. 보약이라도 한 재 지어보내야 하는데.
에이, 나 왔어. 아, 집구석이 왜 이렇게 시끄러워? 저 딴따라 노래 좀 꺼. 귀 따가워 죽겠네.
딴따라? 저 영감탱이는 평생 가도 모를 겁니다. 저 노래가 꽉 막힌 내 속을 뚫어주는 유일한 소화제라는 걸요. 남편은 짐이고 태풍님은 님이라더니 옛말 틀린 거 하나 없습니다.
야, 밥 안 줘? 은퇴한 남편이 등산 갔다 왔으면 물 한 잔이라도 떠와야지. 핸드폰 속으로 아주 틀어가겠다, 틀어가겠어.
밥통에 밥 있어. 국은 냄비에 있으니까 데워 드셔. 나 지금 바빠.
바빠? 집구석에서 노는 사람이 뭐가 바빠? 또 그놈의 인기 투표하냐? 나이 60 먹고 안 부끄럽냐?
부끄럽긴 뭐가 부끄러워. 지금 우리 태풍님이 2위랑 표 차이가 500표밖에 안 나. 지금이 골든타임이라고. 당신도 핸드폰 좀 줘봐. 투표하게.
아이고, 미쳤어, 미쳤어. 그놈이 밥을 먹여주냐 쌀을 주냐 아주 상전 모시듯 하네.
밥보다 낫지. 당신은 40년 동안 잔소리에 밥 타령만 했잖아. 우리 태풍님 노래는 내 메마른 가슴에 단비라고. 쌀? 쌀이 문제야? 내 영혼의 양식이야.
영혼의 양식 좋아하네. 그 정성으로 남편 곰국이나 끓여봐라. 내가 업고 다니지. 에이, 쩌쩌.
업고 다녀? 당신 무거워서 내 허리 나가요. 태풍님 1등 만들어주는 게 내 남은 인생 목표인데 초를 쳐도 유분수지.
그때였습니다. 갱년기로 멈춘 줄 알았던 제 심장을 다시 뛰게 만든 운명의 알림이 울린 것은
아, 디너쇼. 세상에 집주년 디너쇼라니. 죽기 전에 태풍님 실물 한번 보는 게 소원이었는데 이건 가야 해. 무조건 가야 해.
25만 원? 너무 비싼데. 이번 달 김장 비용도 빠듯한데 저 짠돌이 영감이 알면 난리 날 텐데. 아니야. 내가 그동안 저 인간 뒷바라지한 세월이 얼만데 나도 나를 위해 이 정도는 쓸 자격 있어. 문제는 티켓팅이야. 내 독수리 타법으로 그 젊은 애들을 어떻게 이겨. 서윤아, 엄마야. 너 다음 주 화요일 저녁에 무조건 집으로 와라. 노트북 제일 빠른 거 들고. 엄마 좀 살려다오. 집에서 엄마랑 같이 거사를 치러야겠다.
결전의 날! 딸아이까지 호출해 안방 작전 본부를 차렸습니다. 제 손엔 땀이 흥건하고 심장은 태풍이 몰아치듯 뛰었습니다.
엄마, 진정해. 새로 고침은 내가 할 테니까 엄마는 결제 버튼만 눌러. 절대 당황하면 안 돼. 알았지? 서버 시간 59분 50초!
아, 알았어. 아, 왜 이렇게 손이 떨리냐. 태풍님, 누나가 갑니다. 조금만 기다려요.
아우, 시끄러워. 둘이 뭐해? 밥은? 나 배고픈데 라면이나 하나 끓여봐.
아, 조용히 해. 지금 59분이야. 말 시키지 마. 부정타. 라면은 당신이 끓여 먹어.
뭐? 이 어편내가 돌았나? 남편한테 라면을 끓이라 마라. 뭐 대단한 거 한다고 유세야.
아빠, 제발. 엄마 지금 혈압 올라가. 1분 남았어. 숨도 쉬지 마.
태풍님, 제발 제발 제 자리가 있게 해주세요. 저 인간 밥 차려주는 거 말고 제 인생에도 낙이라는 게 좀 있어야죠. 부처님, 하느님, 조상님.
야, 됐다, 됐어. 서윤아, 엄마 성공했어. VIP 속이야. 태풍님 만세.
대박. 엄마 축하해. 와, 나 진짜 심장 쫄깃했어.
어? 이게 뭐야? 50만 원? 일시불? 야, 박미자, 너 지금 내 카드로 뭐 긁었어?
아이고, 너무 급해서 식탁에 있던 남편 카드로 결제해버렸습니다. 제 비상금 카드는 지갑에 있는데 저 짠돌이 영감이 50만 원을 받으니 이제 전 죽었습니다.
50만 원이면 내 등산화가 몇 켤레인데 당장 취소해. 미쳤어? 누구 맘대로 내 카드를 써.
못해. 이건 내 꿈이야. 취소 못해. 배째.
50만 원 결제 문자가 터진 직후 우리 집 거실은 전쟁터로 변했습니다. 남편의 눈에선 레이저가 나오고 제 등 뒤에선 식은땀이 흘렀죠. 하지만 여기서 물러서면 내 덕질 인생도 끝입니다.
야, 박미자, 너 제정신이야? 50만 원이면 우리 한 달 식비야. 당장 취소해. 카드사 전화번호 몇 번이야?
흥, 식비? 당신 술값만 줄여도 50만 원은 나오겠네. 그리고 이거 취소 못해.
못하긴 왜 못해? 법적으로 7일이면 환불 다 되거든. 내가 지금 당장 전화해서 우리 마누라가 노망나서 잘못 눌렀습니다 할 거야. 폰 내놔!
이 사람이! 이거 내 폰이야. 손대지 마.
아빠, 진정해. 아, 혈압 올라가면 큰일 나잖아. 엄마 말 좀 들어봐.
말해봐. 취소 못하는 이유가 뭔데? 납득 못 시키면 당장 카드 정지시킨다.
큰일 났다. 그냥 취소 안 된다고 우겨야 해. 소윤아, 엄마 좀 도와줘라. 여보, 이거 그냥 티켓이 아니야. 효도 특가로 나온 거라 환불 불가 조건으로 싸게 산 거야. 원래는 100만 원짜리라고.
뭐? 100만 원? 미쳤어. 무슨 딴딴한 쇼가 100만 원이라 해.
맞아, 아빠. 황태풍 정도면 급이 다르지. 이거 암표로 팔면 200만 원도 받아. 엄마가 진짜 운 좋게 반값에 잡은 거야. 이거 지금 취소하면 위약금만 80만 원 물어야 해.
위약금이 80? 배보다 배꼽이 더 크잖아. 아, 진짜 미치겠네.
나이스. 역시 내 딸. 아빠 다루는 법을 너무 잘 알아. 위약금 거짓말에 저 짠돌이가 꼼짝 못하네. 숨막히는 혈전이 있던 다음 날 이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잉? 왜 이래? 왜 태풍님 얼굴이 안 나와? 와이파이가 고장났나? 와, 이게 뭐야? 인터넷선이 왜 잘려 있어?
어? 그거? 어제 청소하다가 걸리적거려서 내가 좀 정리했어. 우리 집 통신비도 많이 나오는데 이참에 아날로그로 살자고. 건강에도 좋고.
이 영감탱이가 나 영상 못 보게 하려고 인터넷을 끊어? 당신 제정신이야?
왜? 환불 불가라며? 티켓은 샀으니까 영상은 좀 줄여야지. 50만 원 메꾸려면 절약해야 할 거 아니야.
와, 진짜 치사해서 못 봐주겠네. 내가 이대로 당할 줄 알고 데이터 무제한 요금제로 바꿔버릴 거야. 두고 봐.
그날 저녁 전 이 사태를 끝낼 중요 제안을 했습니다.
자, 여기 사인해.
이게 뭔다?
디너쇼 평화 조약이야. 당신이 티켓값 50만 원 인정해주는 대신 내가 앞으로 2달 동안 당신이 좋아하는 사골곰국 10번 끓여줄게. 그리고 매일 아침 당신 등산 갈 때 오이 샌드위치 싸줄게. 어때?
곰국 10번? 진짜지? 한우 잡뼈 아니고 사골로?
당연하지. 내 태풍님 걸고 맹세해. 대신 인터넷선 당장 기사 불러서 고쳐놔. 그리고 티켓 취소하란 말 다시는 꺼내지 마.
좋아, 50만 원에 곰국 10번이면 뭐 손해보는 장사는 아니네. 콜!
곰국 끓이다가 뼈가 녹아내리겠지만 태풍님을 볼 수만 있다면 이 정도 희생쯤이야. 일단 급한 불은 껐다.
하지만 며칠 후 저에게 크나큰 시련이 닥쳐왔습니다. 오, 황태풍 짱이야. 우윳빛깔 황태풍.
엄마, 근데 문제가 생겼어.
응? 왜? 또 아빠가 카드 정지시켰냐?
이번 디너쇼 드레스 코드가 화이트 드레스래. 엄마 흰색 옷 없잖아? 그것도 드레스로 입고 오래.
뭐? 드레스? 내 몸에 무슨 흰색 드레스야. 앙드레김도 아니고. 아빠가 옷 산다고 하면 또 난리 칠 텐데. 큰일 났습니다. 황태풍 디너쇼의 드레스 코드는 순백의 천사. 하지만 거울 속 제 모습은 천사는커녕 그냥 퉁퉁 부른 백설비 떡입니다. 디너쇼까지 남은 시간은 단 2주! 오늘부터 우리 집은 소금 금지야. 붓기 빼야 해. 나도 태풍님 앞에서 백조가 될 거야.
뭐? 소금 금지? 그럼 곰국은? 곰국에 소금 안 넣으면 무슨 맛으로 먹어? 맹물 먹으라고?
태풍님이 건강이 최고랬어. 당신도 혈압 높잖아. 이참에 같이 저염식해. 싫으면 사 먹든가. 첫날 밤부터 최대 위기가 닥쳤습니다. 눈치 없는 남편이 이 야심한 시각에 라면을 끓인 겁니다.
크, 냄새 죽인다. 여보 진짜 안 먹어? 국물이 끝내주는데? 내 계란도 풀었어.
안 먹어. 저리 치워. 당신 그거 다 독약이야, 독약.
아이고, 맛있다. 역시 라면은 밤에 먹어야 제맛이지. 당신 진짜 독하다, 독해. 그 딴따라가 뭐라고 밥을 굶어.
아우, 꼴 보기 싫어. 나 먼저 잘 거야. 먹고 설거지 해 놔.
<laughs> 약오르지? 50만 원 긁은 죄다. 마음껏 괴로워해라.
식단 조절 3일차. 예전에 입던 하얀 정장을 꺼냈습니다. 그런데 조금만, 조금만 더. 배야, 들어가라. 제발.
<laughs> 야, 그게 잠기겠냐? 등판이 터지려고 한다, 터지려고 해. 백조가 아니라 그냥 흰 곰인데?
신공? 당신 말 다 했어? 좀 도와주지는 못할 망정.
옷 살 돈 없어서 그러지? 채채. 그냥 편하게 입고 가. 누가 할망구 옷 입은 거 본다고.
두고 봐라. 내가 무슨 수를 써서라도 완벽한 드레스를 구해서 당신 코를 납작하게 해줄 테니까. 백화점 드레스는 너무 비싸고 결국 저는 중고거래 앱 당근에서 사이즈 프리 여신 드레스를 3만 원에 득템했습니다. 어? 사진이랑 좀 다른데? 왜 이렇게 커튼 같지?
으악, 깜짝이야. 뭐야, 저녁이시냐? 대낮에 웬 소복을 입고 있어?
이게 무슨 소복이야. 여신 드레스에서 샀는데 핏이 왜 이래? <laughs> 망했어.
아이고, 3만 원 날렸네, 날렸어. 거봐, 그냥 있는 거 입으라니까.
엄마, 잠깐만. 그거 리폼하면 되겠다. 내가 허리 핀으로 잡아주고 여기 스카프 두르면 완전 럭셔리할 것 같은데?
진짜 소윤아, 엄마 백조 될 수 있어?
그럼 엄마는 원판이 좋잖아. 아빠, 엄마 변신하면 놀라지나 마.
당근마켓표 3만 원짜리 천쪼가리가 딸아이의 손끝에서 명품 드레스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거울 속엔 펑퍼짐한 백설기 대신 우아한 백조 한 마리가 서 있었죠. 어머, 이게 나야?
세상에, 태풍님이 나 못 알아보면 어쩌지?
어? 뭐 좀 봐줄만 하네? 딴 사람 같다.
흥, 이제 알았어? 나 원래 이 정도였어. 자, 이제 출발해볼까?
아, 잠깐. 응원봉! 내 야광봉 어디 갔어? 분명 식탁 위에 뒀는데. 설마 저 영감이 분리수거한다고 갖다 버린 건 아니겠지?
디너쇼 출발 30분 전, 제 분신과도 같은 황태풍 공식 응원봉이 사라졌습니다. 분명 어제 식탁 위에 뒀는데 발이 달린 것도 아니고 어디로 간 걸까요? 없어, 없어. 야광봉 없으면 응원 어떡해. 맨손으로 흔들어? 말도 안 돼.
아휴, 집안 꼴이 이게 뭐야? 전쟁 났어? 아, 빨리 갈 준비나 하지 뭐 하고 있어?
당신이지? 당신이 내 야광봉 갖다 버렸지? 솔직히 말해.
무슨 소리야? 내가 그걸 왜 버려?
어제 분리수거 당신이 했잖아. 식탁 위에 있던 하얀 막대기, 머리에 별 달린 거, 그거 어디 갔냐고.
아, 그거? 그 플라스틱 쪼가리? 다 쓴 장난감인 줄 알고 아까 재활용 수거함에 넣었지.
재활용? 오늘 수거일이잖아. 수거차 오기 전에 빨리 가야 해.
당신도 빨리 튀어와. 못 찾으면 오늘 밥 없는 줄 알아. 우아한 드레스? 그게 문제입니까? 저는 하이에나처럼 쓰레기 더미를 뒤지기 시작했습니다.
여보, 제발 좀 일어나. 동네 사람들 다 쳐다봐. 쪽팔려 죽겠네, 진짜.
어머, 저 여자 백이호 아줌마 아니야? 드레스 입고 왜 저래? 부부싸움 했나?
쪽팔린 게 문제야? 5만 원짜리 야광봉이라고. 내 영혼이라고. 빨리 안 찾아? 하얀색, 별 모양.
아우, 진짜. 내가 전생에 무슨 죄를 지어서 이게 웬 개망신이야.
수거차 온다. 영감, 빨리 손 좀 빨리 놀려마.
어? 이거 아니요?
찾았다, 내 새끼. 어이구, 이 더러운 데서 얼마나 무서웠을까.
이야, 더럽게 그걸 왜 얼굴에 비벼? 닦아서 써야지.
더럽긴. 태풍님 응원할 건데 이 정도는 영광의 상처지. 휴, 다행히 불은 들어온다. 영감, 수고했어. 오늘 저녁에 특식으로 삼겹살 구워줄게.
에이, 삼겹살? 김치도 같이 구워야 된다. 어휴, 빨리 가자. 늦겠다.
우여곡절 끝에 야광봉을 구출하고 드디어 태풍님을 만나러 갑니다. 드레스는 좀 구겨졌고 몸에서는 약간의 쓰레기 냄새가 나지만 마음만은 향기롭습니다.
어? 잠깐만.
왜 또? 빨리 따!
나 지갑을 안 가져왔는데 쓰레기 버릴 때 주머니에 넣은 줄 알았는데 집에 있나 봐.
정말 도움이 안 되는 인간. 하지만 괜찮습니다. 저에겐 삼성페이가 있으니까요. 가자, 태풍님 곁으로.
자, 황태풍님의 디너쇼를 다녀온 지 하루가 지났습니다. 제 몸속에 피가 싹 깔린 기분입니다. 20대 청춘의 피가 다시 돕니다, 돌아요.
엥? 이게 다 뭐야? 갈비찜에 조기구이? 오늘 뭐 당신 생일이야 아니면 제사야?
아유, 우리 영감 일어났어? 밥 먹어 밥. 태풍님이 그러셨거든. 가족들에게 사랑을 베푸세요. 그래서 내가 오늘 특별 서비스하는 거야.
후, 참나. 50만 원 긁고 나서 찔리니까 이러는구만. 그래도 밥은 잘했네.
찔리긴요. 50만 원어치 기쁨을 얻었으니 5천 원어치 밥상은 차려드려야죠. 이게 바로 금융치료의 힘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밥심을 얻은 남편은 그 힘으로 또다시 잔소리 시동을 겁니다. 예전 같으면 바로 받아쳤겠지만 지금의 저는 황태풍 보호막을 친 상태죠.
아니, 청소기는 돌렸어? 저게 뭔지 봐라. 집에 하루 종일 있으면서 뭐 하는 거야? 전기세 아깝게 불은 왜 다 켜놔?
어머, 저 눈빛 봐. 나보고 윙크한 거 맞지? 아유, 녹는다 녹아.
야, 박미자, 내 말 안 듣냐?
음? 영감, 뭐라 그랬어? 배고파? 과일 줄까? 아님 믹스커피?
아이, 그게 아니고 너 왜 화를 안 내? 평소 같으면 네가 해 하고 소리 질렀을 텐데.
내가 왜 화를 내? 내 마음속엔 태풍님이 사는데. 천국에 사는 사람은 지옥의 소리가 안 들리는 법이야.
뭐야, 무서워. 차라리 화를 내지. 저러니까 더 적응 안 되네. 근데 밥도 잘 주고 잔소리도 안 하니까 편하긴 하네.
남편의 잔소리를 의아하게 넘기고 드디어 결전의 시간이 왔습니다. 저녁 9시 거실에 패권을 둔 리모컨 전쟁이 시작됩니다.
어? 9시 뉴스 봐야지. 채널 돌리지 마.
뉴스 봐봤자 나라 시끄러운 얘기뿐이야. 태풍님 나올 시간이야. 조용히 하고 앉아서 같이 봐. 교양 좀 쌓아.
아, 나 트로트 싫어한다고. 시끄럽다고.
고생만 시킨 내 사랑 미안해, 미안해.
쟤가 노래는 좀 하네. 가사가 좀 짠하네.
거봐, 우리 태풍님 감성이 장난 아니지. 당신도 저 가사 듣고 반성 좀 해. 고생만 시킨 내 사랑, 딱 당신 얘기잖아.
시끄러워.
노래가 뭐 밥 먹여주나?
걸려들었어. 저 영감 발가락 까딱거리는 거 내가 다 봤지. 흥이 나면 그냥 추지 튕기기는. 응. 그날 밤의 트로트 조기 교육이 효과가 있었던 걸까요? 며칠 뒤 외출하고 돌아왔는데 안방에서 기가 막힌 소리가 들리지 뭡니까?
사랑은 태풍처럼 휘몰아치고 으라차차.
어머 세상에, 저 영감탱이 지금 뭐 하는 거야?
언제 왔어? 노크도 안 하고.
<laughs> 아, 당신 태풍님 팬클럽 가입해야겠네. 으라차차, 폼이 예사롭지 않은데?
아니야, 그냥 입에 맴돌아서 그런 거야. 중독성이 있네, 젠장.
솔직해져 영감. 당신도 인정하지? 우리 태풍님 매력? 자, 이참에 같이 덕질합시다. 내가 야광봉 하나 사줄게. 남편은 여전히 툴툴대지만 이제 제 덕질을 막지 않습니다. 오히려 제가 기분 좋아야 밥상 반찬이 달라진다는 걸 깨달은 눈치죠. 여러분, 덕질의 나이가 어딨습니까? 내 가슴 뛰게 하면 그게 바로 청춘이죠. 남편 눈치 보지 마세요. 내가 행복해야 집구석도 평화로운 법입니다. 자, 영감, 스밍 돌려!
사랑해요, 황태풍.
크게!
아, 사랑한다, 황태풍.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세상의 모든 덕질러들을 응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